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세계체스연맹 그랑프리 결승전 2일차 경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처드 라포트와 드미트리 안드레이킨이 결승에 올라왔는데요. 1일차 경기에서는 비교적 좀 이제 빠르게 무승부가 나오면서 두 선수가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자, 과연 2일차 경기에서 누가 승리를 하고 우승을 차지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리처드 라포트가 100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D4, D5 이후에 퀸스 갬빗 거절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나이트가 나오고 나서 안드레이킨이 A6를 택하거든요. 요새 조금 유행하고 있는 라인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중앙에 폰을 배치한다거나 아니면 기물을 전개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흑 입장에서는 뭐 크게 도움이 되는 수는 아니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기도 하지만, 근데 백한테 어느 정도 좀 선택을 강요하는, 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이제 A6가 됐기 때문에 이후에 요 폰 잡아내고 흑이 뭐 B5 이렇게 밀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요 폰을 일단 지키거나 아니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E3 해가지고 비숍의 대각선 열고 이걸 이제 지킨다 그러면은 자신의 어두운색 비숍이 이제 밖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되는 이런 이제 좀 백이 양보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백이 어느 정도 요 폰을 이제 잡는 게 좀 이제 좀 강요가 되는, 자, 그런 부분인데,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은 이게 그 퀸스 갬빗 거절에서 이제 폰이 교환된 exchange variation 형태로 들어가거든요. 자, 이런 폰 구조에서는 이제 흑이 좀 이제 초반부터 그 긴장을 좀 풀어낼 수 있으니까 이제 중앙에서 거의 동등한 이제 포지션을 좀 잡아갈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이 A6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이거는 흑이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칼스바드 포지션에서 어차피 B5 칸은 C6 같은 수로 일단 여기가 지켜질 테고, 그러면 이제 수를 하나를 이제 소비하게 된 거니까 이거 이제 흑이 조금 기분 나쁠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제 폰 구조를 일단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일단 좀 강요했다. 이 부분 때문에 좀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개는 이제 백이 여기서 A3를 택합니다. 이거는 흑도 지금 한 수를 소모하면서 들어가니까 백도 지금 돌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데이터베이스적으로 봤을 때 거의 나오지가 않은 수예요. 그러니까 라포트도 상대가 지금 좀 다른 접근 방법을 보여주니까 자신도 조금 이제 한 텀 쉬면서 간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상대의 이제 준비된 오프닝을 좀 이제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단 좀 다른 수를 뒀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백이 A3를 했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제 상대한테 B4 칸을 주지 않는 거고, 뭐 이후에는 B4로 올라가면서 이 퀸사이드 확장도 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안드레이킨이 H6를 둡니다. <laughs> 지금 서로 간에 바깥쪽에 있는 폰들만 그냥 한 번씩 움직이고 있는, 자, 그런 일단 상황인데, 근데 이거는 이제 흑한테 좀 의도가 있어요. 지금 흑이 전개를 해야 되는데 이제 조금 딜레마에 좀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나오게 되면 이제 상대는 비숍을 밖으로 꺼내서 이렇게 핀에 걸 테고, 지금 흑 입장에서 비숍을 여기 D6 칸에 전개를 하고 싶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핀에 걸리고 나면 이제 비숍이 E7 칸 좀 이제 끌려오게 되는, 자, 그런 결과를 맞이하고요. 자, 그렇다고 비숍을 지금 바로 전개하자니 여기는 폰이 걸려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요 폰부터 지키고 가야 되는데 나이트가 나오는 거는 핀에 걸리니까 불편하고, 그렇다고 C6를 하자니 일단은 흑이 의도했던 전략과는 조금 이제 상반되는 그 부분이 있고, 그니까 H6로 일단 G5부터 일단 잡고 가는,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제 백은 비숍을 이 폰 구조 닫기 전에 나와야 되니까 F4로밖에 나갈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은 나이트를 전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물 전개 순서를 위해서 H6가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E3 하면서 일단 포지션 닫는데, 자, 흑이 C5로 밀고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안드레이킨의 이제 전략적인 이제 그 오프닝 준비였죠. 그러니까 앞서 제가 여기서 H6 한 것도 그렇고 이 C6를 할 수 있었음에도 일단 C5로 밀고 나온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 처음부터 이 C5가 계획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무난하게 이제 칼스베드 형태로 이런 폰 구조 잡고선 싸운다 그러면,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A6가 별로 좀 불필요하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딱 보기에도 기물 전개에서 백이 앞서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은 이미 A3도 해놨으니까 뭐 이후에 이제 minority attack하면서 공격 풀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퀸과 비숍 꺼내고 나서 뭐 나이트가 뭐 E2로 나오고 뭐 F3, E4라든지, 그러니까 이 칼스베드 포지션에서 이제 백이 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전략들을 이제 흑보다 좀 빠르게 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흑이 이제 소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수를 소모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백한테 좀 이제 괜찮게 흘러가니까 안드레이킨도 C5로 곧장 브레이크를 시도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두 개 폰의 이제 교환이 어느 정도 강제가 되는 거고, 이러면 흑이 여기는 D5 폰이 고립된 폰으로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기적인 그 구조적인 약점이 일단 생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흑이 이제 중앙에서의 이제 점유율을 좀 잡아갈 수 있고 기물의 활동성을 좀 앞세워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생깁니다. 자, 비숍이 E5 들어가면서 나이트를 위협해요. 그러니까 백의 의도는 얘 잡아내고요, 얘도 잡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D5 칸에서 이제 폰을 잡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그러니까 비숍이 나와서 수비를 해주죠. 자, 지금도 요거 잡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폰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렇게 잡고 나면은 이제 흑이 이 폰 구조를 망가뜨리지 않고 그냥 퀸으로 잡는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자, 폰 잡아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서 이제 백이 이제 득점을 하는가 싶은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B2 폰이 잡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한테 조금 더 좋게 풀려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룩이 걸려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지금 비숍을 잡을 수 없다는 뜻이니까 요건 이제 흑한테 이제 좋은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나이트 전개하면서 들어갔고요. 지금 나이트가 F4 칸을 향해서 들어가죠. 자, 나이트가 나오면서 비숍에 대한 위협 한번 해주고요. 나이트가 F4 칸에 들어갑니다. 자, 폰이 여기서 교환되고 나서 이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 비숍상을 갖게 되는데, 이거는 흑의 비숍 지금 이 밝은색 비숍이 나이트한테 공격받고 있고 얘가 지금 자리를 떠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백이 원하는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을 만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비숍상 이점을 상쇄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 전개했고요. 그 다음에 백은 G3 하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G2 칸 와가지고 여기 있는 이제 약점 폰 공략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비숍 제거하고 나서 비숍이 H3 가서 이렇게 또 위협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도 생겨나겠죠. 자, 룩이 C8에 배치가 됐고요. 백도 룩을 D1으로 끌어옵니다. 자, 퀸이 A5 가니까 갑자기 전술적인 위협이 생기죠. 왜냐면은 요 폰 잡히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가 이제 위험해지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전술적으로 이제 흑이 폰을 하나 따낼 수 있으니까 룩이 도로 이제 돌아와가지고 나이트를 수비를 해줍니다.
흑은 castling 했고요. 백은 나이트로 비숍 한번 잡아내고 그 다음에 비숍을 긴 대각선에 배치를 합니다. 지금 이 밝은색 칸이 약해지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기물 하나가 묶일 수밖에 없고 흑은 이제 킹을 이용해가지고 여기 있는 폰을 수비를 합니다. 자, 백도 castling 마무리했고요. 룩이 이제 C4 칸을 이용해서 리프트가 됩니다. 자, 퀸 한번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룩을 이제 doubling 하겠다는 자, 그런 생각이었죠. 자, 퀸이 뒤로 빠졌고요. 자, 비숍이 가서 C3에다가 압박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기물 왕창 교환되고 나서 이제 B폰만 끌려가게 되면은 이건 폰 구조적으로 이제 약점이 생겨나거든요. 이후에 이제 나이트까지 와가지고 이 폰을 일단 위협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이 교환을 피해버리죠. 자, 그래서 룩이 doubling 되면서 일단은 여기서 공격하려는 모습이고요. 자, 룩 한번 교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라포트가 결정을 하기를 자, B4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퀸을 좀 이제 한번 밀어내면서 일단 수를 벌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이 퀸 사이드 쪽이 좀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퀸 사이드 쪽이 좀 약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흑이 룩과 이 퀸을 이용해가지고 좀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이제 불안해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이 좀 다른 쪽에서 경기를 풀어갈 것 같았으면은 F4라고 하는 이런 이제 가능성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폰을 하나 내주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룩이 B1 칸 배치되면서 이제 카운터 플레이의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폰을 하나 더 잡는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퀸 교환하고 나서 이렇게 침투하게 되면은 결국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그 통과한 폰을 가진다고 하더라도 뭐 나중에 나이트까지 끌고 와서 이렇게 이제 좀 백이 괜찮은 카운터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근데 라포트는 이제 좀 다른 이제 접근 방법을 가져왔던 것 같아요. 자, B4로 올라가면서 퀸 한번 밀어내고요. 자, 퀸이 A4 칸에서 계속 이제 A3 폰을 위협을 하니까 그러니까 백의 퀸이 좀 이제 묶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E6 폰도 위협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G6 칸도 이제 공략하려고 들어갑니다. 이러면 흑은 이제 무조건적으로 나이트를 제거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파일이 한 번 더 열리니까 이제 여기는 E6 폰을 이제 백이 좀 타겟으로 삼아가지고 경기를 좀 풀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라포트가 이쪽 B4 올라가면서 이제 한 수를 벌었던 것도 사실은 이 킹에 대한 위협을 좀 만들기 위해서 일단 그렇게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자, 퀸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제 C 파일로 이제 C3 칸 잡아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포크 걸어가지고 폰 무너뜨리고 나면 이제 흑이 장기적으로 이제 퀸 사이드 쪽 폰 우위를 살려가지고 경기 풀 수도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퀸이 오면서 또 폰을 수비를 해줬어요. 자, 퀸이 이동하면서 폰에다가 공격 한번 넣어줬고요. 지금은 룩이 못 들어가죠. 이거는 전술적으로 이제 당하게 됩니다. 왜냐면 퀸은 지금 두 가지를 모두 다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체크 한번 딱 넣어주게 되면 퀸이 비숍을 잡을 수가 없죠. 왜냐면 이제 룩이 잡히니까요. 이제 킹이 이제 도망가야 될 테고, 그러고 나면은 뭐 이제 discover the attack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체크 걸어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퀸 잡는 형태로 이제 싸움하게 되면은 요거는 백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곧장 들어갈 수가 없었고요. 나이트가 배치되면서 일단 E6 폰을 일단 감싸게 되죠. 자, F3로 나이트 밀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만 없게 되면 다시 한번 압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룩까지 와가지고 이제 조금 더 강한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룩이 가면서 퀸 한번 때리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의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가 이제 반복이 되고 두 선수 모두 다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한 번만 다시 돌아가고 나면 이제 무승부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무승부 제한을 이렇게 말로 하진 않았지만 이제 이 수로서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라포트가 진짜 큰 결정을 하죠. 여기서 이제 승부를 겁니다. 자, 어떻게 들어가냐면 퀸이 그냥 E5로 피해버려요. 지금 좌측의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전까지 13분 정도 이렇게 남았었는데, 자, 퀸 이동하고 나니까 2분대로 확 줄었어요. 이거는 2분이 남았을 때까지 이제 계속 생각을 하다가 결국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드레이킨이 곧장 이제 응수를 합니다. 자, 나이트를 배치해서 룩에 대한 공격을 넣고요. 자, 여기서 라포트는 이제 싸움을 시작하죠. 곧장 F5 올라가면서 킹에 대한 공격을 넣습니다. 여기서 이제 뒤로 물러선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지금 룩이 어디론가 가게 되면 F3 칸 잡히면서 포크에 걸리는 거고, 룩 F2로 지키는 것도 이제 이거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백 랭크가 잡히면서 킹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나이트가 C4 칸 경유했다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거 한 방이면 끝나거든요. 지금 퀸이 요걸 이제 공격도 당했으니까 지금 피하면서 E3 칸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룩이 D1에 와서 퀸을 쫓아내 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 포크를 계속 이제 막아야 되고, 퀸이 뭐 이 대각선에서 살아남는다 그러면 폰이 이제 전진해가지고 다시 한번 나이트 E3 체크하게 되면 이거는 백이 그 전에 그냥 무승부를 받아들인 것만 이제 못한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이건 완전히 흑이 이긴 게임이 돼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라포트가 룩을 지키지 않고 F5로 올라가고요. 자, 흑은 이제 요걸 막아야 되는데 지금 뭐 룩이 와서 수비해 줄 수도 없고 하니까 일단 나이트로 룩을 잡습니다. 지금 컴퓨터 분석을 해보면 지금 백과 흑이 동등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승부가 합당한 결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사람의 시각에서는 충분히 다를 수가 있죠. 게다가 또 이제 실전에서 지금처럼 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게 충분히 실수가 나오고 승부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라포트가 폰으로 상대 폰 잡으면서 일단 통과한 폰을 확보하는데, 여기서 이제 안드레이킨이 삐끗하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라고 하는 요소가 또 이제 크게 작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킹이 뭐 FA 칸이나 GA 칸 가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빠지면 이제 폰이 전진하는 이제 요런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결코 좋다고 볼 수가 없고, 자, 그러면 이제 E 파일로 가야 되는데, 근데 딱 직관적으로 보기에는 E7이 이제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지금 G7 폰이 잡히면서 이게 체크를 당하니까 일단 이게 안 좋아 보이는데, 근데 사실은 이게 정답이었어요. 그러니까 안드레이킨이 킹 E8 선택하면서 일단은 좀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킹 E7을 가게 되면은 이게 체크에 당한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좀 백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우리 체크 넣고 이렇게 체크 넣고서는 이제 폰 올라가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퀸 만드는, 게다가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도 있으니까 이게 이제 백이 좀 꽤나 강력해 보이는데 이게 흑이 좀 견뎌낼 수 있는 이제 부분이 있거든요. 어떻게 견디냐면 퀸이 이제 B6 딱 들어가면서 체크 한번 걸게 되면 이게 무한 체크가 나와버립니다. 지금 뭐 킹이 오른쪽으로 피한다 그러면 나이트 체크 넣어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옆선 열어놓고 이제 룩이 침투하면서 요거 이제 다시 이제 무승부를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이트를 잡는다 그러면은 그냥 룩이 침투해버리면은 요것도 이제 무승부로 끝나요. 뭐 킹이 도망간다 그러면 이제 룩이 자신을 이제 희생해버리죠. 여기 잡히고 나면은 이제 퀸이 쫓아와서 얘가 지금 왼쪽으로 가면은 졸졸졸 따라가지고 체크 체크 해주고요. 얘가 오른쪽 간다 그러면 이 대각선 이용해가지고 또 이제 체크하게 되면은 지금 얘가 또 이 앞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거든요. 오른쪽 간다 그래도 다시 한번 대각선 체크, 이제 뭐 뒤쪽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이제 밑으로 따라 들어가면서 체크하면 이게 또 무한 체크가 나오면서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킹이 E7 칸 이제 피하면서 이제 좀 그 뭔가 무한 체크 노려봤으면 이제 무승부가 나왔거든요. 자, 근데 킹이 E8 칸으로 갑니다. 자, 이러면은 G7이 잡히면서 체크를 당하진 않지만 킹이 꽤나 이제 위험한, 자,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됐어요. 지금 백한테는 꽤나 큰 그 이제 위협이 있거든요. 뭐 가령 지금 흑이 뭐 나이트를 살리기 위해서 도망온다. 이렇게 되면 백이 곧장 승리합니다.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 요 폰이 올라가는 게 체크랑 같이 들어가거든요. 자, 체크 당하게 되면 이제 킹이 도망가게 됐을 때 이제 여기서 퀸이 만들어지면서 이거는 백이 승리하는 그림이 완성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킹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일단 문제가 이제 발생을 했고, 그러니까 안드레킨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무한 체크를 노려봅니다. 그러니까 아까랑 좀 비슷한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퀸 B6 이후에 뭔가 이제 무한 체크가 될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실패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까랑 좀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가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백의 퀸이 이 어두운색 대각선을 잡아주면서 킹이 좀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흑이 좀 불편하더라도 퀸이 C7 칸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버티는 게 일단 최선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컴퓨터 분석으로 봤을 때는 지금 백이 좀 여전히 앞선다라고 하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뭐 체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뭐 비숍으로 나이트 회수하고 그 다음에 이 킹을 노려가지고 이 통과한 폰 앞세워서 이제 경기하게 되면 또 백이 유리하다라고 하긴 하는데, 자, 그렇더라도 이랬으면은 조금 흑한테 기회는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퀸이 B6 가면서 체크 한번 해줬고요. 그러니까 아까랑 거의 비슷하게 룩 희생하면서 이제 무한 체크 노리러 가는데, 아까랑 다르게 지금 C3 칸이 잡혀있기 때문에 백의 킹이 왼쪽으로 달아납니다. 자, 체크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체크가 지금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퀸이 이제 대각선으로 체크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점점 체크가 동나고 맙니다. 자, 계속 체크하고 들어가지만 체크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 C2 체크를 지금 흑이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체크를 넣게 되면은 퀸이 돌아오고 나서 다음 체크는 이제 한 번 정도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연계되는 체크가 없어집니다. 지금 퀸이 뭐 예를 들어 뭐 D3 와가지고 체크한다 그러면은 그냥 이제 퀸이 딱 와서 막았을 때 이제 더 이상 체크가 없거든요. 자, 그 말은 이제 백한테 이제 턴이 넘어간다는 뜻이고, 지금 백은 비숍도 있고 또 통과한 폰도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백이 확실하게 경기를 잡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각선 체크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퀸이 막지 못하게 대각선 체크를 하지만, 근데 이 체크도 서서히 떨어지게 되죠. 자, 킹이 딱 A1 가니까 이제 안드레이킨이 어느 정도 패배를 직감을 했습니다. 지금은 흑이 체크를 좀 연계할 수 있는 이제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앞서 잠깐 살펴봤던 것처럼, 그러니까 킹이 이제 이 A2 갔을 때 결국 이 측면에서 체크를 넣으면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퀸이 와가지고 막아버리고, 그럼 이제 체크가 전부 다 끝나게 되는 건데, 자, 그렇다는 거는 흑이 이제 상대가 A2 갔을 때 요 대각선 체크를 넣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이 대각선 체크를 넣을 수 있는 칸을 확보하면서 지금 상대 킹을 체크할 수 있는 칸이 F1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F1 왔다가 상대가 이제 뭐 가령 이제 A2 올라간다 그러면 요렇게 와가지고 아까랑 이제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F1 칸은 여기 비숍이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일로 갈 수가 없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안드레이킨이 어느 정도 일단은 그 패배를 직감한 그 순간에 보태즈 갬빗을 사용합니다. 자, 그냥 퀸이 F1으로 가버려요. 내심 상대가 이걸 못 봐주기를, 이걸 놓치기를 이제 바랬던 걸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뭐 블리츠 경기도 아니고 지금 뭐 시간도 충분한 상태인 클래시컬 경기였기 때문에 라포트가 상대 퀸을 잡아내면서 승리를 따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거의 동등한 듯 보였던 경기에서 라포트가 이제 승부를 걸면서, 자, 그것도 이제 기물을 내주는 이제 그런 선택이었는데, 자, 승부를 걸면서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일단 만들게 됐습니다. 결과 잠깐 보여드리면 결승에서 라포트가 1승 1무를 거두면서 안드레이킨을 꺾고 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라포트가 어느덧 지금 세계 랭킹 7위까지 올라오기도 했고, 게다가 지금 그 그랑프리에서 지금 꽤 좋은 고지를 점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대회에서는 4강까지 올라갔고, 두 번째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 세 번째 대회에 뭐 누가 뭐 우승을 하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 상위 2명 안에는 이제 들지 않을까라고 조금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랑프리 결승전 2일차 마지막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이제 그랑프리 이제 세 번째 대회 베를린 대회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체스닷컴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제 다른 경기들이랑 기보 또 이제 컴퓨터 분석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